지난주 금요일 팔월 십사일 HMM 자기주식 취득결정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오늘은 자사주 매입 후 소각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사주 매입 후 소각 관련 기본적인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사주 매입 후 소각이라는 것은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사서 소각하여 발행 주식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유통 주식수가 감소하기 때문에 긍정적 재료로 작용합니다. 자사주를 매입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회사가 직접 증권거래소를 통해 매수하는 방법인 장내 매수, 특정 주주와 직접 거래하는 장외 매수, 시장가보다 프리미엄 가격을 먼저 제시한 후 신청을 받고 매수하는 공개 매수, 증권사와 신탁계약을 맺고 증권사가 대신 매수하는 신탁계약 방식이 있습니다. 이번 HMM 자사주 매입 방법은 이 중에서 공개 매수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주주들에게 사줄 테니 일정 가격에 주식을 팔아달라는 의미입니다. 공개 매수 방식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장 유리한 방식입니다. 이제 타임라인별로 에이치엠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 내용을 먼저 요약해보면 공개 매수 기간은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매입 단가는 한 주당 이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매입 주식수는 팔천백팔십만 주로 총 발행량의 칠 점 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즉, 팔월 십팔일에서 구월 십이일 사이에 청약을 하면 회사에서 한 주당 이만 육천이백 원에 매수해 주는데 청약 수량이 팔천백팔십만 주를 넘어가면 비율대로 안분 배정해서 매수해 주겠다는 내용입니다. 먼저 청약 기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기간은 팔월 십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입니다. 청약을 신청한 주식은 자사주 매입이 완료될 때까지 매매가 불가합니다. 청약 기간 동안에는 청약 신청 철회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결과 발표일입니다. 결과 발표일은 미리 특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규정상 청약이 마감되면 회사는 즉시 청약 집계와 배정 결과를 공시해야 합니다. 다만 집계 과정이 통상 일 영업일에서 이 영업일 정도가 소요되기 때문에 공휴일과 일 영업일 내지 이 영업일을 반영하면 구월 십오일에서 구월 십육일 중 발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청약 건수가 많을 경우에는 안분 배정됩니다. 다음은 대금 지급 및 환불일입니다. 대금 지급 및 환불일 역시 날짜가 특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규정상 청약 마감 후에 십 영업일 내에 해야 되기 때문에 구월 십칠일에서 구월 십구일 사이가 가장 유력합니다. 체결된 주식만큼은 한 주당 이만 육천이백 원이 입금이 되고 미체결된 주식은 이때부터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자사주 소각 절차를 보겠습니다. 자사주 소각은 이사회 결의 후 오십 영업일 이내에 소각해야 합니다. 다만 이번에 에이치엠엠은 구월 이십사일까지 소각할 예정입니다. 소각이 완료가 되면 이피에스, 비피에스는 대략적으로 팔 점 칠 퍼센트 정도 개선이 가능합니다. 청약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로 청약 신청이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우선 모든 증권사 엠티에스, 에이치티에스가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온라인 공개 매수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증권사만 가능합니다. 온라인 공개 매수 시스템을 갖춘 증권사는 이번 자사주 공개 매수 주관사인 케이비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이 가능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만 이용 중인 증권사가 이번 자사주 매입을 지원하는지는 고객센터에 다시 한번 정확히 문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시스템이 갖춰져 있지 않은 증권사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영업점을 방문하여 청약하거나 앞에서 확인한 증권사, 가급적 주관사인 케이비증권으로 주식을 출고 후에 해당 증권사에서 엠티에스 또는 에이치티에스로 신청하면 됩니다. 그 밖에 기억할 필요가 있는 내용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을 하면 청약한 주식은 예탁결제원의 공개 매수 응모 주식으로 지정이 되기 때문에 매매가 정지됩니다. 정지기간은 청약 시점부터 환불일까지입니다. 자사주 매입가, 즉 이만 육천이백 원은 자사주 매입 기간 동안에는 상단의 저항선이 됩니다. 즉, 해당 기간 동안 주가는 일반적으로 이만 육천이백 원을 돌파하기는 어렵습니다. 자사주 매입이 완료가 되면 장부상으로는 이피에스, 비피에스가 개선되는 장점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재료 소멸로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더 일반적입니다. 결국 그 이후 주가는 원래 가장 중요한 변수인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움직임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에이치엠엠은 보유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개인적인 리포트 의견은 배제하겠습니다. 오늘은 HMM 자사주 매입 후 소각을 통해 자사주에 대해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